무술년 1월 1일 맑다. 저녁 나절에 비가 잠깐 내렸다. 여러 장수들이 다 와서 모였다. 1월 2일 맑다. 나라 제삿날이라 공무를 보지 않았다. 새로 만든 배의 진수식을 했다. 해남 현감 유형과 진도 군수 선의경이 와서 보고 돌아갔다. 1월 3일 맑다. 1월 4일 맑다. 9월 15일 맑다. 명나라 도독 진린과 함께 일제히 항해하여 나로도에 이르렀다. 9월 16일 맑다. 나로도에 머물렀다.
9월 17일 맑다. 나로도에 머물렀다. 9월 18일 맑다. 낮 2시에 출항하여 방답에 이르렀다. 9월 19일 맑다. 아침에 좌수영 앞바다에 옮겨 대니 눈앞의 전경이 참담하다. 한밤에 하계도로 옮겨 대었다가 채 밝기도 전에 출항했다. 9월 20일 맑다. 오전 8시쯤에 유도에 이르니 명나라 제독 유정이 벌써 진군했다. 수륙으로 협공하니 적의 기세가 크게 꺾였다. 많이 겁내는 모양이다. 수군이 드나들며 대포를 쏘아댔다. 9월 21일 맑다. 아침에 진군하여 종일 싸웠으나 물이 매우 얕아 진격해 들어갈 수가 없었다. 남해의 적이 가벼운 배를 타고서 들어와 정탐하려 할 즈음 허 사인 등이 추격하니 왜적들은 무트로 올라가 산으로 도망갔다. 그리하여 왜놈들의 배와 여러 잡된 물건을 빼앗아 도독 유정에게 바쳤다. 9월 22일 맑다. 아침에 진군하여 싸웠는데 유격 마귀가 어깨에 적탄을 맞았으나 중상은 아니었다. 명나라 군사 11명이 적탄에 맞아 죽고 지세포 만호, 옥포 만호가 적탄에 맞았다. 9월 23일 맑다. 9월 24일 맑다. 남해 사람 김두규 등 5사람이 다녀와서 그 고을 적정을 전하였다. 진대강이 돌아갔다. 9월 25일 맑다. 진대강이 돌아와서 제독 유정의 편지를 전했다. 김정현이 와서 봤다.
9월 26일 맑다. 정응룡이 와서 북도의 일을 말했다. 9월 27일 비가 왔다. 한이바람이 세게 불었다. 명나라 군문 형개가 수군이 재빨리 진군한 것을 가상히 여긴다 라는 글을 보냈다. 식사를 한 뒤에 도독 진린을 보고 조용히 의논했다. 저녁에 신호위가 와서 보고 잤다. 9월 28일 맑다. 한이바람이 세게 불어 크고 작은 배들이 드나들 수가 없었다. 9월 29일 맑다. 9월 30일 맑다. 오늘 저녁 명나라 유격 왕원주, 유격 복승, 파총 이천상이 100여 척을 거느리고 진으로 왔다. 등불을 밝히니 휘황찬란하여 적도들은 간담이 서늘했을 것이다. 10월 1일 맑다. 도독 진린이 새벽에 제독 유종에게로 가서 잠깐 서로 이야기했다. 10월 2일 맑다. 아침 6시쯤에 진군했는데 우리 수군이 먼저 나가 정오까지 싸워 적을 많이 죽였다. 사도첨사 황세득이 적탄에 맞아 전사하고 이청일도 죽었다. 제포만호 주의수, 사량만호 김성옥, 해남 현감 유형, 진도군수 선의경, 강진 현감 송산보가 적탄에 맞았으나 죽지는 않았다.
10월 3일 맑다. 도독 진린이 제독 유정의 비밀서신에 따라 초저녁에 진군하여 자정에 이르기까지 싸웠다. 사선 19척, 호선 29척이 불에 타니 도독의 엎어지고 자빠지는 꼴을 이루 말할 수 없다. 안골포 만호 우수가 적탄에 맞았다. 10월 4일 맑다. 아침에 출항하여 적을 공격하는데 종일 싸우니 적들은 허둥지둥 달아났다. 10월 5일 맑다. 한이 바람이 세게 불어 배들을 간신히 구호하고 날을 지냈다. 10월 6일 맑다. 한이 바람이 세게 불었다. 도원수 권율이 군관을 보내어 편지를 전하는데 제독 유정이 달아나려 했다 라고 하니 참으로 통분할 일이다. 10월 7일 맑다. 제독 유정의 차관이 와서 도독부에서 육군은 잠시 순천으로 물러가서 다시 정비해가지고 전진하려 한다 라고 했다. 10월 8일 맑다. 10월 9일 육군이 이미 철수했다. 그래서 도독 진린과 함께 배를 거느리고 바닷가의 정자에 이르렀다. 10월 10일 좌수영에 이르렀다. 10월 11일 맑다. 10월 12일 나로도에 이르렀다. 11월 8일 도독부를 방문하여 위로연을 베풀어주고 어두워서 돌아왔다. 조금 있으니 도독이 만나자고 하느로 곧 나갔더니 순천 왜교의 적들이 초 열흘 사이에 철퇴한다는 기별이 육지에서 통지해 왔으니 아주 빨리 진군하여 돌아가는 적들의 길을 끊어 막으라 라고 했다.
11월 9일 도독과 함께 일제히 진군하여 백서량에 이르러 진을 쳤다. 11월 10일 좌수영 앞바다에 이르러 진을 쳤다. 11월 11일 유도에 이르러 진을 쳤다. 11월 13일 왜선 10여 척이 노루섬에 나타나므로 곧 도독과 약속하고 수군을 거느리고 추격하니 왜적선이 물러가 움츠리고 종일 나오지 않는다. 도독과 더불어 돌아와 노루섬에서 진을 쳤다. 11월 14일 왜선 두 척이 강화할 목적으로 바다 중간쯤에 나왔다. 도독이 외말 통역관을 시켜 왜선을 마중하여 오게 했다. 오후 8시쯤에 왜놈 장수가 작은 배를 타고 도독부로 들어와서 돼지 2마리와 술 2통을 도독에게 바쳤다고 한다. 11월 15일 이른 아침에 도독에게 가보고 잠깐 이야기하고서 돌아왔다. 왜선 두 척이 강화하는 일로 두 번 세 번 도독의 진중으로 드나들었다. 11월 16일 도독이 진문동으로 하여금 외영으로 들여보내더니 조금 있다가 왜선 세 척이 말과 창, 칼 등을 가지고 도독에게 나아가 바쳤다. 11월 17일 어제 복병장 발포만호 소계남과 당진포만호 조효열 등이 왜놈의 중선 한 척이 군량을 가득 싣고 남해에서 바다를 건너갈 적에 한산도 앞바다에까지 쫓아가니 왜적들은 언덕을 의지하고 무트로 올라가 도망갔고 잡은 왜선과 군량은 명나라 사람에게 빼앗기고서 빈손으로 돌아와 보고했다.
행록에서 오후 6시쯤 적선이 남해에서 무수히 나와서 엄목포에 정박해 있고 또 노량으로 와 대는 것도 얼마인지 알 수가 없다. 도독과 약속하고 밤 10시쯤에 같이 떠났다. 자정에 배 위로 올라가 손을 씻고 무릎을 꿇고 이 원수를 무찌른다면 지금 죽어도 유한이 없겠습니다. 하고 하늘에 빌었다. 실록에서 진린 제독에게 적의 원병이 며칠 안으로 도착할 것이다. 그러니 우리가 먼저 나가서 선수를 쳐서 적을 요격한다. 라고 했으나 진린은 허락하지 않았다. 나는 이를 듣지 않고 먼저 나가 싸울 것을 결심하고 나팔을 불고 배를 출항시켰다. 진린도 할 수 없이 내 뒤를 따라왔으나 명나라 배는 선체가 작은 데다가 후미에 있었기 때문에 기세만 돋을 뿐이었다. 단지 등자룡과 진린만이 판옥선을 타고 들어가 싸웠을 뿐이다. 11월 19일 행록에서 밤 2시쯤에 노량에 이르렀다. 적선 500여 척을 만나 아침이 되도록 크게 싸웠다. 실록에서 직접 나가서 왜적을 쏘다가 적의 탄환에 가슴을 맞고 배 위에 쓰러졌다. 아들이 울음을 터뜨리려고 하고 군사들은 당황하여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다. 행록에서 싸움이 한창 급하다. 내가 죽었다는 말을 내지 마라. 실록에서 이때 이 문욱이 곁에 있다가 울음소리를 내지 못하게 하면서 옷으로 시체를 가린 뒤에 그대로 북을 울리며 나가 싸웠다. 군사들은 순신이 죽지 않은 줄로만 알고 기세를 올리며 더욱 공격하여 적을 마침내 대패시키고 말았다.
그래서 사람들은 다 말하기를 죽은 순신이 산 왜적을 쳐부셨다 라고 했다.